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요즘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끝날 때.
네. 네.
자, 지금까지 엄맨TV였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작하자.
대판이.
아, 잠시만. 다 가져가지 마.
그래? 야, 내가 좀 반 줄게, 반.
비번.
어, 너 왜, 이 초기화 시켰네.
나 지금 루카님이 좀 있으면
아, 얘 진짜 얘가 핸드폰 왜 이래? 완전 또 이래.
네 휴대폰보다는 좋아.
제 침대 나 하나만 가져갈게. 나 침대 하나만.
근데 왜 그냥 침대 왜 가져가? 설마 세이브 없는 건 아니겠지?
세이브 없어. 우리가 설치해야 돼.
와.
아니면 부서졌거나 그러면.
야, 너 토치.
야, 됐어.
나 토치 가져가. 없네.
가져갔어. 15개. 루카 15개 가져가면 돼.
그래, 나도 15개 가져갔다.
스폰지역 제작자 궁딩이. <laughs> 뭐가 이상한데? 블럭을 부시라고 할 때만 부시래요.
아!
<laughs> 어쩌다 스토리 탈출맵인 듯 아니면 그런 스토리 형식의 탈출맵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냥 탈출맵이 됐어요. 많이 깁니다. 재밌게 하세요. 몰라요, 제가. 여긴 어디지? 머리가 아파. 저 빛나는 것을 따라가 보자. 보아하니 숲속 같은데 어떻게 된 거지? 사람이 있을까?
없을다.
없다. <laughs> 저기 뭔가 보여.
아니, 좀비였어.
이런 곳에 사람이 사는 건가?
아니.
많이 오래된 것 같아. 들어가 볼까? 하지만 입구가 없어. 입구를 찾아보자. 어? 이쪽 왜 입구가 없지? 여기 왜 양털 있지?
몰라.
여기 길 있다!
어디?
저기 그 집 뒤에.
아, 지금 루카님 흑해요.
아, 진짜.
피디님 흑해요. 저안 깼어요.
아, 진짜.
루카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여기 점프맵 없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여기 점프맵 없을 수도 있어요.
네, 괜찮아. 미룰 수도 있고.
그치, 미로는 있지. 뒤로 와. 이런 곳에 비밀통로가 있다니. 사다리가 있어. 집으로 들어가.
시간이 몇
이런 곳에 왜 비밀통로를 넣는 거야? 왜 때려, 너네. 집안이다. 아무도 없나? 멋진 그림.
여기 여기 어딘가에
그럼 뭐지? 나왔다! 저기 상자다. 남은 곡괭이. 이럴 때는 스틸 빨리 해야 돼. <laughs> 비밀통로. 비밀통로가 있었다니 대단해. 집안을 둘러보자.
여기가 블럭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지 않은 게 있지 않아요?
몰라. 여기 있다! 똑같지 않은 거. 그냥 마인카트가 왜 있지? 비밀통로가 이렇게나 많이. 이 집의 주인은 누구였을까? 기차를 타고 가보자.
참고로 여기서 13.1부터
맞아요. 그런 게 있어야지. 빨리 도착인가? 뭔가 신비로.
아니, 아침이 아침.
또 사다리다. 올라가 보자. 드디어 바퀴다.
이거 고인님 하면 바로 죽을 텐데.
아니, 사다리는 또 올라가.
고인님에게는 사다리의 저주라는 것이 걸려가지고.
<laughs> 그님은
아, 자, 왜 계속 니한테 얼쩡얼쩡거려?
나 한 번 올라왔어. 휴, 너무 힘들다. 문 들어가 보자.
아, 왜 때려?
그림의 집?
<laughs> 아, 네!
그림 엄청 많다.
다!
근데 나가는 출구가 없나?
없어. <laughs> 재밌다. 나가는 친구가 없대.
나 사다리에 저주 걸렸나봐.
이렇게.
어? 어? 여기.
왜 때려? 고마워. 너가 때린 덕분에 안 돼. 너가 때려!
어?
너가 때려가지고 이겼잖아 내가.
넌 낚기.
이런. 엄마님이 낚였습니다!
아, 그래도 가죽은 입었어.
있어, 거기도?
아니. 다이아 곡괭이가 필요해. 아, 또 이제 제작대.
아 진짜 사다리 짜증나네.
그거 부시고 그거
나 지금 막대기 2개 있는데. 다이아 구해야지.
내가 오늘 루카 때려야지.
야, 그림 부시지 말자, 솔직히.
맞아, 부수지 말자.
인간적으로 또 찾아야 되니까. 루카님, 왜 못 깨요?
실망할 수도 있어. 맞아요.
저 이거 6번 만에 깼어요.
아 뭐야!
어? 곡괭이 만들 수 있다.
진짜?
깼지.
다곡.
너 분명히 사다리 이상하게 해서 왔지.
잠시만. 나 이상해.
응? 너 뭐해?
다곡을 못 만들어.
왜?
다이아 3개 있고, 막대기 2개 있는데.
어? 야, 나한테 아이템 줘봐. 내가 한번 해볼게.
어 뭐야? 다이아 곡괭이가 필요해.
내가 해볼게.
그러니까 지금 나 다이아 3개하고 막대기 2개 있는데.
어? 상자다. 아무것도 없다.
잠시만.
어, 또 상자다.
나 이상해. 야, 스티브 네가 해봐.
나한테 아이템 줘봐.
뭐야, 뭐 계속 낚여.
네가 그쪽으로 들어가니까 계속 낚이지. <laughs> 해봐.
어? 일단은 나무 목재가 더 필요한가?
왜 안 되지? 아니야. 다이아 곡괭이 클릭해봐. 재료가 다 있어.
모든 재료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뜨는데.
그러니까. 야, 다이아 상자에 넣고 다시 꺼내봐.
잠시만요, 여러분.
스티브 너 어딨어?
상자에 넣고 다시 꺼내봐. 저기, 저기, 저기.
응?
근데 누가 가져갔어?
분명히 루카였고요.
야, 미안. 내가 다이아 한 개 아, 내가 다이아 한 개 가져갔다고.
안 되는데? 아니야, 세 개야.
뭔
세 개에 두 개야, 막대기.
소리야. 나도 지금 다이아몬드 한 개 있어.
뭐래? 상자에 세 개인데, 이거 봐.
어? 뭐야? 나 4개인데?
이거 뭐야, 이거 마카.
그러니까. 이상해.
야, 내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
잠시만.
아, 저희가 넘어가고 뵙겠습니다.
야!
저희가 지금 넘어왔습니다.
자, 제가 텔레포트를 했죠.
맞고. 휴, 드디어 obsidian. 아, 맞다! 세이브, 세이브! 나 침대 가져왔어.
아, 나도 있어.
여기 침대 있는데? 여기 침대 있던데?
아? <laughs> 난 그냥 여기다 세이브. 아, 잠시만. 나 그때다 세이브 할게, 그냥.
응? 쉬운데.
점프해서 너무 많이 했나봐, 우리. 이거 잘하지.
아, 용암 있을 때만 이렇게 걸리네. 용암
뭐야?
일단 막 짜야 돼. 세이브 있으면.
맞아.
모래방을 탈출해라. 응? 규칙 돌 10개를 다 찾고 나와야 해. 규칙 2. 도중에 숨을 쉬면 절대 헐. 그럼 나오면 되잖아. 돌 10개를 찾기 전에 숨쉬기 양심 없음. 물속으로 들어가면 상자가 있을 것이다. 상자를 다 뒤져서 돌 10개를 찾은 뒤 나오면 된다. 아니 그러면 이거 숨 찾기 전에 에?
Obsidian 5개.
Obsidian 지금 필요 없는데? <laughs>
뭐 이상한 영어로 되어 있어.
진짜?
이거.
어?
빛나는 obsidian인가?
뭐 잠시만. 아, 이쪽에서 설치해서 가는 거네.
이거를?
네, 이거를 설치해봐.
이쪽으로 간다. 아, 뭐야?
아니 뭐해?
벽 막혀있어.
아, 점프하면 안 돼. 이거 점프하는 거 아니야. 이거 다 이기는 거야. <laughs> 님왜 또 불에 타? <laughs> 아, 여기 설치해 빨리.
하나, 둘, 셋, 넷. 뭐야?
야, 또 찾아야 돼. 야, 상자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없는데? 내가 여기 다 찾아봤어.
있으면 니.
뭐야? 아니야.
어? 있다.
아씨,
<laughs> 내가 찾았어.
말하고 자기가 찾냐?
<laughs> 내가 찾았어.
아,
몇 개 있는데?
5개.
5개.
5개? 그럼 또 설치해. 그러니까 일단 돌을 하고 줘. 아, 근데 하나 빠졌잖아. <laughs> 나 몰라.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쓸모없는 건 버려야겠다.
야, 없어, 블럭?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흙 있잖아, 루카.
근데 나무야. 흙 다 썼어.
아,
<laughs>
<laughs> 아니, 그걸 빠졌네.
아, 나도 빠져!
그걸 빠졌다고?
어!
빠졌다, 왜?
<laughs> 빠졌다.
어쩔래? 빠졌다, 왜?
<laughs>
불만 있어?
응.
뭐라는 거지?
응. 불만 있어.
야, 우리 계속 타고 있어. <laughs>
됐어. 난 세이브를 했어. 그래서 다시 죽었다. 다시 여기로 오겠어.
나 지금 불 끄고 있어. 계속.
됐어. 불 껐어, 난.
<laughs> 나 계속 잘못.
위로 먼저 갈게요, 맨.
이러면 되겠지?
오!
와우, 초능력이래. <laughs> 초능력.
아늑하고 폭신해 보이는 집? 난 누구지? 또 어째서 여기에 온 거지?
몰라.
내가 누군지 알고 싶다.
몰라.
여기서 뭐 하는지. 테라스 들어가 봐야겠다. 어, 창문. 가볼까? 초능력. 아, 머리가 아파. 뭐지? 너무 머리가 아파. 여길 벗어나고 싶어. 나가는 출구를 찾아보자.
여기로 와봐.
여기서?
어디 있지?
여기.
아, 그구나.
상자 사다리 3개!
에? 또, 아, 여기 사다리 써야 되네. 초능력 여기를 보자. 야, 저 위에다 설치해야 돼, 여기.
거기?
어.
비켜봐! 비켜봐!
객지 흐르는 불 청춘.
하나, 둘. 두 개만 해도 되는데?
절약쟁이, 절약쟁이.
뭐야, 여기 사다리가 또 있어.
아, 몰라.
먼저 가!
<laughs>
세이브는 내가 할 거야.
먼저 가!
먼저 세이브하기.
에휴, 계단 힘들다. 초능력? 뭔가,
뭐야.
몰라.
그래.
아까 지나온 버섯 계단에서 <laughs> 뒤에 있는 블럭의 개수는 <laughs> 무엇일까?
너 뭐하냐!
찍은 것. 진심 X. 자고 퀴즈를 맞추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지금 니 때문에. <laughs>
<laughs> 네가 혼자 빠진 거잖아.
니가 나 때렸잖아.
아까 버섯 계단에서 모르는 게 뭐.
좀 많이 더 키면 안 돼요? 빨리 줄게.
야, 이거 다 세야 돼. 하나, 둘, 셋, 넷,
뭘 세?
님 좀 난이도 켜주세요.
다섯, <laughs> 여섯, 일곱,
<laughs> 아, 옛날에 막 할 때는 빨리 죽는 게 싫었는데 오늘따라 빨리
뭐가 뭘 세?
여덟.
죽는 게 좋겠다.
8개! 버섯 계단 올라오면서 좀 이상한 거. 이 블럭, 이 블럭. 8개, 8개.
8개 여기잖아.
들어가 봐. 8개 어디?
왜 4개 들어가냐?
<laughs> 8개라니까? 어, 됐다, 됐다.
여기.
아, 진짜 엄맨.
여기 있다!
아, 진짜.
아, 말했어! <laughs> 네가 들어가기 전에 나 말했어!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자기가 빠져서 자기.
졸려. 와, 점프맵.
돌려 잘래. 점프맵.
지금 100분이 지금 22분.
스타트. 떨어지면 양심적으로 다시 시작.
그 양심이 없다는 스티브님.
나 양심 없어. 나 벌써 거의 다 주고 있어.
아래로 내려가야 돼, 거기.
아, 맞다. 우리 실험 한번 해볼래?
깼다.
우리 호나물 한번 섞어보자.
응?
호나물. 어때? 어때? 괜찮지 않아?
아니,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 왜 지금 그만을 하지?
팔?
너무 어렵다. 우와, 벌써 죽었어.
아까 계단 올라오고 타면 되잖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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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세이브.
점프. 세이브.
점프해 진짜 싫어. 어, 맞아.
먼저 가.
아, 진짜. 그냥 한마디로 obsidian 부시고 가면 돼. 그냥 미친 듯이 쉬울 거야.
미친 듯이.
다이아 곡괭이로 부숴요. 엄청 쉬울 것 같아요. 완전 쉬울 것 같은데 아님 말고 쉬어가는 타임.
아!
여기에 다이아
나 핸드폰 렉 걸려.
정말 쓸데없는 세팅. 그러면 왜 숨어요?
그냥 부시면 되잖아.
야, 잠시만. 다이아 곡괭이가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설정 필요 없다니까 부시면 될 거 아니야.
아니야, 지금 우리가 올라가야 돼. 아까 전에 그거 그 다이아 곡괭이 못 만들어줘서 우리 올라가야 돼.
아, 저쪽으로 가는구나.
우리 어떻게 가 그러면?
죽은 거야.
이렇게 올라와서 다음 단계로
이때 스티브의 능력이 필요하지.
양털 캐고 이쪽으로. 어? 이쪽 그.
쓸 수가. 아니, 나무도 쓸 수가 없어.
됐다.
어, 꼈어.
앞에 방에서 꽃의 개수를 잘 봐야 할 것 같다.
잘 가라.
나가는 문도 잘 찾아. 꽃의 개수 잘 찾아보래. 야, 이거 어떻게 찾아?
하나,
일단 하나.
둘. 내 눈에만 두 개.
나오잖아.
하나, 둘, 나도 두 개.
세 개. 잠깐. 옆에 있는 꽃의 개수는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야, 세 개야. 옆에 있는 것까지.
뭔 소리야? 이 꽃을 찾으라는 거잖아. 두 개가 어딨냐?
두 개가 없는데.
두 개가 없는데?
아, 나 렉 걸려. 그래서 핸드폰.
세 개.
세 개 들어가 보자. 아! 아니야?
웬 용암이 있어?
<laughs> 틀렸으니까 요감 있겠지.
뭐야?
왜 꽃이 왜 이거밖에 없어?
아, 완전 똥이다.
꽃이 왜 이거밖에 없다?
하나.
아, 잘 또 해놓고. 아, 완전 똥이다, 완전 이거.
어.
아, 점프할 때마다 죽어, 왜?
<laughs> 할 때마다 죽는다고?
아, 나 이거 완전
야, 다 캐봐 그냥. 꽃이 몇 개 있나? 그냥 다 캐봐.
바퀴.
해가 다 나오잖아.
두 개야.
그러니까 두 개인데?
잠시만.
이 사람 잘못한 거 아니야?
설마.
다시 한 번 더 세 개 가볼까?
아니야, 아니야. 나 4개 가본다. 야, 4개 아니야.
아, 밤에만 잘 수 있대.
나 세 개 다시 도전.
아, 3개 지금 아니라니까?
아, 혹시 모르잖아.
너희도 어디로 더 갔어? 아, 딱 네.
그러니까. 나 5개 들어가 본다.
아니다.
어, 5개 맞아.
뚜루두두.
진짜?
이게 왜 5개야? 이번엔 바닥을 캐다 이상한 블럭이 나오면 다시 한번 바닥을 캐서 다음 방에 답을 찾아라. 뭔 소리야?
뭔 뜻이야?
맘맘.
뭐라고? 이상한 바닥을 캐다 이상한 블럭이 나오면 다시 한번 캐다.
뭐야 이거? 찾은 사람만. 야, 뭐 하는 거야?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야, 바닥 캐라는 거야?
위로 보시죠. 위를 보시죠. 위에 이름이 뜰 거예요.
야, 야, 들어와 지금. 우리 다 여기 있어.
싫어.
아, 또 있어 블럭이?
내가 볼 때.
나무를 캐라는 거잖아. 딱 봐도.
그렇군. 야, 네가 있어야 돼 지금. 니 캐는 거 전문이잖아. 아이템 얻을 수 있다고.
아, 귀찮아. 여기 네가 더 좋아. 그치? 자, 여기서 내가 너희들 한번 지켜보고 있을게. <laughs> 잘 지켜보고 있어야지, 그래야지.
아, 지금 3명. 아, 3명이 지금 더 빠르다고.
아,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들어와.
아이템 얻기 싫어?
어. <laughs>
내가 네 나무칼로 없애버릴 거야.
그래, 나 위에 있으면 돼.
아야야, 야, 나도 같이 하자. 겁나 재밌겠다.
어? 지금 욕 쓴 거예요?
우와.
겁나는 욕이 아니야.
여기로 설명하면 죽진 않겠죠?
우와, 올라갈 수 있어. 발광석만 7개 만들 수 있어. 올라갈까?
오르면 바로 내가 때려 죽일 거야.
응, 어떻게 그렇게 감동적인 말해. <laughs> 그 전에 나부터 죽을 것 같아.
응? 나는 이미 죽을 목숨이야.
넌 이제 딱 죽을 목숨이다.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빌어봐.
이러라고? 오케이, 살려줘. <laughs>
엄매님, 솔직하게 말하는데 님 음치예요.
맞아요.
맞아요.
엄매님은 음치였습니다.
음치수사네. 아니. 아, 죄송.
어? 작업대 만들었네?
응.
우리 이제서 생존하자.
나
<laughs> 그래.
<laughs> 미션 스티브 죽이기.
나 진짜 빨리 캐지지 않냐?
됐어. 칼 만들었다.
난 지금
너희 문
아, 존나 있어. 도끼 만들면 되잖아.
나 지금 도끼 만들고 하고 있잖아. 그래서
어.
Shut up.
<laughs> 씨,
나 내려왔다. 내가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뭐 찾는 거야, 나무.
여기서 너를 죽이면 된다고. 야, 죽여.
알아. 네가 먼저 날 때렸잖아, 이
어, 여기 책장 있어. 어, 여기!
왜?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 나무
너무 무서워.
됐다.
곡괭이.
야, 청록색 양털 찾았다.
왜 굳이 양털을?
야, 이거 하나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잠시만. 이번엔 바다를 캐다 이상하면 다시 한번 바다를 캐다 한번 답을 찾아. 야, 한 개만 얻으면 돼.
어.
치사똥꾸,
아까 뭔가 있었던 것 같았는데.
치사똥꾸,
야, 얘 못 오게 막아.
치사똥꾸.
야, 발광석 100개는 만들 수 있겠는데.
어, 그럴 것 같아.
아, 쟤 옆으로 가면 되잖아.
완전 바보 멍청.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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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대박.
야, 그냥 우리끼리 진행하자.
이게 내가 어디든지 살짝 힌트 줄게. 내가 있는 곳 보이지?
아, 블럭이 없어.
축하해.
아씨,
상자에 자순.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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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유리를 보면 깨고 싶다. 엥? 왜 유리를 보면 깨고 싶다.
죽으라고.
아, 지금 밤 아니야.
아, 떨어졌어.
뭐지?
죽여야지.
안 죽었는데?
엥? 숨겨진 방이. 어? 잠시만. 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제?
너 죽이는 거야.
대한민국,
만세.
어, 세이브.
대한민국, 대한민국.
만세.
만세!
내가는 송대한, 송민국, 그건 송망세는 아니겠지.
우리 모두 다 같이 대한민국 만세!
어, 여기 밑에 있다.
<laughs> 아, 저기 왜 밑에가 있어?
나 이제 밑에서 생존할게.
<laughs> 밑에서 생존.
밑에서 흙 캐고 올라갈게. 히히히히. 내 원하는 그 흙이었다.
<laughs> 뭐래?
뭐래?
모래는 어디서 찾으라고요? 학교 종이.
근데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신기하지 않냐?
내가 뚫어놨거든.
잘 깼잖아.
어? 잠깐.
어?
어, 떨어지는 게.
어, 야, 찾았다.
나도. 왜 이상한 비밀 통로 같은 게 있어?
비밀 땅.
영캐 잘 찾아왔군. 누구지?
용케 잘 찾았고. 왠지 니프리 같은 느낌이 확 드는 건 이 느낌은 내 직감일 거야.
뭐야, 무섭게. 지금 밤 아니지?
죄송합니다.
야, 해가 중천에 떠있네.
근데 나 맨날 내가 죽는 곳에마다 물이 있다.
어, 나 죽을 것 같아.
야, 지금, 야, 지금. 왜?
빠바바
어딘데?
빠바바
빨리 캐야 돼!
어딨어?
빠바바
우와! 살았다.
어디야?
이제 여기로 빠져야 되는데 얘네들이 허락을 안 했어.
그쪽 아니야.
어?
그쪽 아니야. 다른 데야.
네가 있는 것도 아니야.
왜? 아니야, 여기 맞아.
아니야, 나 거기서 죽은 거야.
뭔 소리야. 여기 있어.
여기 빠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죽는다고. 아니야? 어, 이걸 못 봤니? 스티브 용캐도 따라왔군.
<laughs> 스티브 용캐도 따라왔군. <laughs> 안녕.
안녕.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 거야? 누구세요? 다음 방을 탈출하면 내가 특별히 알려주지.
그래?
히응.
응, 다음 짝이래.
왠지 기분 나빠.
안 캘게, 여러분.
짜증나. 일단 궁금하니 탈출하자.
왜? 그냥 가면 되는데.
겁나 쉬운데 이거?
다음 단계는 탈출맵.
와, 대박 사건. 이런 일을 어디서 만들 수.
이상한 블럭을 부시래.
너가 제일 이상해. 너 빨리.
이상한 블럭이 어딨어?
그래서 그 소리가 들려. 그 흑해는 소리가.
여기 왜옴? 다시 가서 이상한 블럭을 부셔라.
너의 소리가 들려.
어디야? 뭐? 뭘 부숴?
여기가 아닌가 봐.
뭘 부수라는 거야? 부수라는 곳이 나와야 부수지. 뭐야, 니 지금?
뭐야? 뭐야, 우리 낚인 거 같은데?
왜?
낚임 낚임 완전 낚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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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매네 사생활.
아니야, 여기서 이상한 블럭 캐는 거야.
저 지금
야, 이쪽 이상한 블럭이 있냐?
누가 나 때렸어.
어, 저거! 하늘색, 하늘색! 블럭.
아, 내가 설치한 거야.
아, 그래? 빨간색 해봐.
야, 저 모래 중에 있어. 이거 모래인가? 오, 야, 떨어질 뻔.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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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어디야?
엄마님 어디 있어요?
귀여운 친구 시끄러.
저, 이 맵 어딘가?
시끄러워.
우리 낚였어.
시끄러워.
아니야, 나 낀 거 아니야. 우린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어디? 엄마님 어디 있어요? 위에 무슨 색 있어요?
위에 유리.
네. 유리요? 설마 그거 위에 모래가 있나요?
여기야, 여기. 어, 여기야, 여기.
아니요.
안녕.
안녕.
어, 안녕.
아, 왜 때려? 야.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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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잘 가, 잘 가, 잘 가, 잘
아, 저 때리세요.
<laughs> 잘 가.
가. 야, 잘 가, 잘 가.
어, 지금.
제가 모래가 떨어지지 않게 해줘.